168페이지 17번 해봅니다. 자, 점 마이너스 8,0과 원 어쩌고 저쩌고 위에 점 P를 지나는 직선 AP의 기울기의 최대값을 구해주세요. 이렇게 돼 있네. 그러면은 대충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 제가 0,0이고 반지름이 루트 18인 거잖아. 맞지? 루트 18이니까 대충 얼마야? 4. 얼마 얼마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네.
맞지? 근데 쟤는 마이너스 8,0이니까 엄청 왼쪽에 있겠다, 그치? 그래서 그림을 하나 원을 그리고 그 다음에 왼쪽 어딘가에 마이너스 8,0 이렇게 있는 거야. 여기까지 된 거야?
네.
그러고 나서 이 원 위를 뱅글뱅글 돌고 있거든, 지금 P가. 맞지? 근데 그 중에서 얘가 요렇게 선을 그었을 때 기울기가 최대가 되고 싶다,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네.
이해되겠지? 그러면은 몇 개의 그 점을 찍어볼게요, 여기다가. 몇 개의 점을 한번 찍어볼게요. 첫 번째, P가 여기 있어. 그럼 여기서 점 이렇게 그어야 되니까 이게 기울기겠지. 근데 기울기가 음수지.
네.
벌써 탈락이죠.
네.
쟤가 최대일 순 없잖아, 기울기가.
네.
그럼 적어도 위에 있어야 되겠네, 위에. 이쪽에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다가 하나 찍어볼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어볼까? 이렇게 갔어. 뭔가 좀 크긴 한데 더 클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네. 네.
더 커질 수 있겠지. 대충 한 여기쯤 가면은 엄청 크겠지.
네.
근데 더 클 수 있지 않아? 내 말 이해돼 안 돼? 더 클 수 있지 않아? 더 클 수 있다는 게 무슨 말인지 혹시 이해돼?
아,
여기 지나는 게 기울기가 더 크거든.
어,
이해되고 있어?
네.
선생님 그림으로 봐서는 이해가 되는데 왜 그게 더 큰지 이해를 못 하겠어요.
어.
경사가 너무 급해.
너 왜 더 크냐고?
네.
잠시만요.
그림으로 봐야지.
아, 그럼 이해했어요.
<laughs> 그림으로 봐야 돼. 두 가지로 얘기해 줄게. 첫 번째는 그림을 대충이라도 그려봐야 알 수 있고, 두 번째는 유형으로 암기해 줘야 돼. 유형으로 암기해 줘야 되는데, 접선일 때가 최대야. 접선일 때가 최대가 되는 거야.
다 접선 아니에요?
어? 아, 그게 헷갈릴 수 있어.
8초.
자, 이거는 중3 때 나오는 건데, 지금 파란색과 빨간색과 초록색은 할선이라고 해요. 할선.
두 점을 지난다는 거잖아요.
할선. 아니, 두 점을 지나서가 아니라 접선이 어떻게 보면은 한 점에서 만날 때거든. 근데 직선과 원이 한 점에서 만나는 것은 요렇게 해서 이렇게 될 때밖에 없어.
네.
그거 아니면 두 점이란 말이야. 전부 두 점, 두 점, 두 점, 두 점, 또 한 점. 접선 두 개네.
네.
그래서 한 외부의 한 점에서 원에다가 접선을 두 개 그을 수 있는 거야.
나머지는 전부 할선이야, 할선.
활성이 저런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이죠.
그렇지. 저런 애들 전부 할선이라고 해. 근데 할선이라는 말 자체는 별로 안 중요해. 시험에 나오는 게 아니니까 얘들. 되겠지? 근데 이 할선이, 이 할이 뭐야 얘들아? 분할할 때 그 할이야.
아,
쪼개버린다는 뜻이야. 근데 이거 무슨 과학에서 이거 세포 분열할 때 이렇게 쪼개는 거 뭐 그거 들은 적 없어?
아, 덮어요.
2할 뭐 4할 이렇게 해가지고 2분할인가 뭐 4분할인가 이렇게 하는 거 있었잖아.
와, 야구할 때 있지 않냐?
전혀 기억 안 나죠? 어쨌든 그 할이야, 할.
타율 몇 할 아니냐?
응?
네.
응. 어쨌든 할선 됐지? 중요한 건 아니야.
네.
어쨌든 접선이 중요한 거다. 되겠지? 그래서 접선일 때가 최대가 된다. 여기까지 된 거지. 이해되겠지?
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또 뭐 할까?
끝이에요?
아니 있어봐. 아직 안 끝났어.
아,
마이너스 8,0. 자, 이대로 이제 할게. 그러면은 접선이 되면 된다는 얘기잖아. 되겠지? 그래서 얘가 지금 0,0이었잖아? 되겠지?
음.
그래서 그 기울기의 최대를 구하라니까 우린 누구 구해야 돼? 얘를 구해야 되겠지, 이 점을.
네.
저 점 P를 구해야 될 거 아니야.
어,
되겠지? 점 P를 구하려면은 일단은 직선 자체를 구해야 되겠다, 그지?
어,
접선을 구하자, 접선. 자, 접선 구할게. y는 m에다가 x 플러스 8 맞아?
선이
접선 찾자고, 접선.
선생님 근데 저거 점점 사이 거리 해갖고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닌 것 같아요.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하면은 이거 전부 다 나올걸? 전부 다 거리가 다 똑같잖아, 반지름은.
아, 맞네.
자, 그래서 얘는 mx에 마이너스 y에 플러스 8m은 0이다. 이해되고 있어, 다들?
네.
따라오고 있는 거야? 아니, 여기까지는 유형이라고. 접선일 때 최대는 유형이라고, 유형. 저기까지 이제 알아놔야 되고, 두 가지라고, 두 가지.
네.
첫 번째, 어떻게 인식해줘야 돼? 그림으로 인식해줘야 돼. 인식 1번. 그림으로 봤을 때 얘가 최대잖아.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인식이 뭐라고? 유형으로 외워줘야 된다고. 되고 있지? 그래서 지금 쌤이 뭐 하고 있어? 접선을 찾고 있는 거야, 실제로. 접선을 찾는데 우리가 모르는 게 뭐야? 기울기잖아, 기울기.
네.
그래서 기울기 찾으러 가는 거라고. 그래서 y는 m의 x 플러스 8. 얘 지나면 되니까.
네.
또는 뭐 이렇게 해도 돼. x1 x 플러스 y1 y는 r제곱 이렇게 해서 그게 마이너스 8,0 지난다 이렇게 해줘도 돼. 내 말 이해되고 있는 거지?
네.
얘가 기본 원이라서 가능한 게 여러 가지가 있다고. 어쨌든 이렇게 하고 나서 우린 m 찾는 거니까. 저 접점 궁금한 거 아니잖아 지금. 접점이 궁금해? 접점 안 궁금하거든 지금. 그래서 접점 구하지 말고 바로 기울기를 구해버리자. 그래서 갑니다. 그러면은 0,0으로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 직선을 L이라고 할까? 여기 L이라고 해서 L까지의 거리 D, 그게 뭐랑 같아야 돼? R이랑 같아야 되는데 그 R이 얼마? 루트 18, 한마디로 3루트 2.
음, 네.
되고 있나? 오케이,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거리를 구하면은 거리는 m제곱 플러스 1 루트에다가 절대값 에다가 0, 0 너무 없어지고 여기 그 뭐만 남냐?
M 제곱
8m만 남지?
5는 3루트
그게 3루트. 양변 제곱하면서 넘겨버리면 되는 거지.
제곱
그럼 여기가 64m제곱 되는 거지.
네.
오른쪽은 여기 없애면 이거 18이었고, 그지? 그럼 18m제곱 플러스 18. 이렇게. 그럼 이거 이쪽으로 넘겨버리면은 얘가 이제 얼마가 되냐? 46이 되나? 그 다음에 18 이렇게 되겠지. 숫자 거지같이 나온다, 그지? 자, m제곱은 뭐다?
46분의 18이니까
46분의 18인데 약분해버리면은 23분의 9 이렇게 되겠지.
23분의 9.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m을 구하는 거니까 m은 루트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3분의 9 이렇게 나올 건데 9는 밖으로 나갈 거니까.
루트 23분의 루트 23분의 3.
그래서 23분의 3 루트 23 플러스, 왜? 최대를 구하고 있으니까.
아,
참 거지 같은 숫자가 나온다.
저게 답이에요?
저게 최대값이에요.
이게 답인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 got it. 숫자가 I got it.
된 거야, 여기까지?
네.
I got it. I got it.
I